오늘 또 소상공인 살리기 프로젝트의 순대실록에 와서 노래하게 되었는데요. 아, 또 즐겁게 다 같이 함께 어, 노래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열심히 공연 준비한 만큼 여러분 정말 기쁘게 즐겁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음악회를 통해서 어, 많은 분들이 마음에 기쁨을 얻고.
저희가 하는 연주가 모든 소상공인들에게 힘이 되고 좀 더 기운이 내는 그런 순간, 시간이 됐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오늘 오신 모든 분들이 어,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이 콘서트에 함께 동참해 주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순대실록이 가고자 하는 거는 지금까지 있었던 그런 어, 식상하고 익숙한 그런 것에서 조금 더 탈피해서 물론 과거의 우리 것들을 계승하고 또 함께 해나감과 동시에 순대 스테이크 같은 이 세상에 없었던 다른 갈래 순대를 만들면서 어, 미래의 순대까지도 함께 만들겠다는 그런 철학을 담고 함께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자유한 그날까지, 모든 국민이 정말 승리하는 그날까지 저희는 끝까지 노래를 하겠습니다. 모든 소상공인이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행복하게 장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응원과 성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